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모태솔로 탈출을 위해서 지금 당장 버려야 할 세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촬영하면서도 그렇고 이런 댓글들을 보면서 모태솔로가 생각보다 많은 거예요. 이공삼공에서도 좀 있지만 사십 대, 오십 대까지도 모태솔로이신 분들을 제가 종종 만나거든요. 그래서 사십 대, 오십 대뿐만 아니라 이십, 삼십 대도 마찬가지로 한 번도 연애를 해본 적이 없는 모태솔로 탈출을 위해서는요, 반드시 버려야 할 게 있어요. 일단 첫 번째가 뭐냐면 내가 뭐가 못나서 솔로일까 하는 자괴감. 요즘은 연애 시기가 정말 빨라졌죠. 그래서 더욱 모태솔로의 상대적인 자괴감이 커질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요, 제가 대학에 입학한 시기만 하더라도요, 대학만 가면 모든 게 다 해결될 것 같은 분위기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대학만 가면 뭔가 막 다 해결될 것 같고, 그리고 연애도 그때 다 될 것 같다고 하는 환상을 심어주고, 그리고 그게 가득했었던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또 코로나 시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공부를 열심히 했었던 친구들도 대학에 가서 진짜 연애할 줄 알았는데 다 온라인 교육이잖아요. 실시간 교육이고. 그래서 또 똑같은 일이 반복된다는 거죠. 근데 이거는 나의 문제가 아니라 환경의 문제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내가 문제가 있어서 솔로를 탈출하지 못한 게 아니라 시대적, 시기적, 그리고 환경적인 문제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정말 맞아요. 자꾸 내가 왜 모태솔로지, 지금까지 연애 못한 건 내 잘못 아니야? 이건 진짜 문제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 모태솔로라는 것에 너무 집중을 하잖아요. 그러면 기회가 있어도 자괴감에 빠지기 시작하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더 자신감이 떨어져서 괜찮은 사람을 만나더라도 다가가지 못하고 자꾸 나 혼자만의 늪에 빠지게 된다는 거예요. 아마 지금도 옆에 있는 친구들을 보면 하나씩 둘씩 연애를 시작을 하고, 그러다 보면 자괴감 빠질 것 같아요. 하지만 상황의 문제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먼저 자기를 성찰을 해야 되는데요. 내가 쟤보다 못한 게 뭐가 있을까 자기 점검 한번 해봐야 되잖아요. 객관적인 것도 있지만 객관적인 것보다는 주관적인 게 굉장히 커요. 그래서 이 주관적인 것 때문에 자괴감이 점점 커진다는 거죠. 친구보다 부족한 게 별로 없는데 친구는 애인도 잘 사귀고, 그리고 나는 계속 솔로 생활이라고 생각을 하면 너무 답답한 거죠. 하지만 연애도 그렇고 그 모든 게 얼굴순, 성격순, 그리고 조건순이 아니라는 거죠. 정말 레전드급으로 <laughs> 모태솔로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을 만나보면요, 정말 안 생길 것 같은 비주얼, 그리고 정말 범접할 수 없는 더러운 성격을 가진 사람들도 물론 있지만, 사실 빼어난 외모, 그리고 괜찮은 외모에 그리고 좋은 성격을 갖고 있는 사람들도 많은 분들이 모태솔로인 경우들도 많고요. 그리고 오히려 본인이 부모님하고 같이 사는데 부모님이 너무 가난하다거나 아니면 부모님의 생활비를 드려야 된다거나 이런 것들 때문에 사실 이분한테 대시하는 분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본인이 거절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다라는 거죠. 어, 이렇게 인물 좋고 성격 좋고 심지어 스펙까지 좋은 사람들이 솔로인 경우도 있어요. 왜 솔로냐면요, 정말 넘사벽인 거예요. 감히 다가가지 못할 정도로 너무 괜찮기 때문에 대시하는 사람이 없어서 모태솔로인 경우들도 진짜 많습니다. 그래서 나의 문제가 아니라 정말 여러 가지 복합적인 게 있다라는 거. 그래서 커플이 된 사람보다 부족해서 솔로인 것이 아니라 아직 마음에 맞는 사람을 못 만났을 뿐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연애는요, 결국은 누구하고 오래 괜찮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가의 문제지 지금 당장 연애를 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 가볍게 만날 거라면 정말 아무나 만나도 되잖아요. 근데 정말 괜찮은 사람끼리 괜찮은 사람을 알아보는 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요, 남들 다 해본 스킨십에 대한 호기심 때문에 조급함이 생겨요. 그래서 몹쓸 음란마귀가 자꾸 생기는 거죠. 어떻게 해결하는 방법을 찾는 분도 있겠죠. 하지만 솔로이다 보면 가장 큰 애로사항 중에 하나가 성적인 호기심이나 욕구 해결의 문제라는 거죠. 동성 친구하고 포옹을 해도 이 느낌도 아닐 거고요. 키스를 동성 친구하고 실험해볼 수도 없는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성적인 거, 스킨십 이런 거에 대한 호기심 이런 것 때문에 자꾸 연애를 망치는 거예요. 자꾸 진도를 너무 빠르게 나가는 거죠. 그래서 여자도 남자에 대한 호기심 그리고 이런 것들이 좀 무섭다 보니까 자꾸 철벽을 치는, 이 스킨십에 대한 철벽을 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지고요. 그리고 남자 같은 경우도 여자하고 스킨십을 빨리 진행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썸인데 연애로 넘어갈 수 있는 정말 좋은 관계인데도 불구하고 이 관계를 망쳐서 자꾸 연애에 실패를 하는 거예요. 사실 이렇게 스킨십이나 연애나 성이 대단한 건 아니거든요. 대단한 건 아니다 보니까 그것에 대한 환상, 상상이 너무 많아져요. 그래서 막 야동 보면서 혼자 상상하기도 하고 혼자 해결하기도 하면서 이 습관 그대로 여자한테 한다거나 아니면 여자도 정말 안 좋은 얘기만 자꾸 들은 거예요. 정말 나쁜 쓰레기 같은 남자친구, 정말 쓰레기 같은 연애, 이것들을 너무 듣다 보니까 이 남자가 그런 건 아닐까 괜히 더 철벽을 치고 더 조심을 하고 더 스킨십에 더 민감해지는 정말 수녀 같은 여자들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아, 이번이 연애가 처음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렇다고 너무 막 발 하나 까지게 할 것도 없어요. 그냥 내가 이번에 처음 연애를 해서 이런 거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도와주세요, 알려주세요 라고 상대방한테 얘기만 해줘도요, 그 진도에 맞춰줄 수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서로 맞춰나가는 게 연애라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모태솔로들이 금사빠가 많은 이유가 뭐냐, 키스를 해보고 싶어서, 스킨십을 해보고 싶어서 성급히 아무하고나 연애를 시작하고 싶어서, 사실 자기 눈에는 첫눈에 반했다고 <laughs> 얘기를 하지만 사실은 이성이면 오케이 상태가 되어서 성급하게 연애를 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것 때문에 연애의 단맛보다는 쓴맛을 더 많이 보게 된다는 거죠. 이성에 대한 호기심이 점점 커지면서 그것에 대해서 자꾸 서두르게 되잖아요. 그럼 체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럴 때는 친구들을 만나시거나 이성 친구들을 만나시면서 그런 상담을 할 수 있으면 좋고, 이성 친구도 없다면 동성 친구를 만나면서 그 마음을 좀 잔잔하게 가지려고 하는 그런 노력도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서 그냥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조금씩 조금씩 연애에 대한 길이 열리게 됩니다. 자, 세 번째요. 모태솔로가 버려야 될 세 번째가 뭐냐면 점점 높아지는 눈. 모태솔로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선뜻 연애를 더 못하게 돼요. 왜냐하면 기대치가 자꾸 커지거든요. 옆에서 자꾸 쓰레기 여자친구, 쓰레기 남자친구 얘기를 듣다 보면 나는 그런 여자 절대 만나지 말아야지, 난 그런 남자 절대 만나지 말아야지, 이러다 보니까 정말 별거 아닌 거에도 의미 부여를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정말 쓸데없는, 정말 우리가 용인해줘도 되는 것들을 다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면서 철벽을 친다는 거죠. 쉴 새 없이 연애질을 하고 있는 모태 커플 같은 친구들을 보잖아요. 그러면 눈이 그렇게 높지 않다라는 걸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정말 눈이 낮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요, 상대방의 장점 몇 가지에 마음이 열려서 연애를 시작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사람은 누구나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게 되어 있거든요. 이 장점을 보고 연애를 하잖아요. 그러면 단점은 눈을 감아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모태솔로들은 장점은 자꾸 그냥 당연하지라고 보고 단점만 자꾸 부각을 시켜 보기 때문에 눈이 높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연애를 시작하고 싶다면 단 하나의 장점만 있다면 그것만 보고 사랑에 빠져도 괜찮다는 거예요. 남들이 보기에 외모가 조금 부족하고, 그리고 성격이 괴팍해 보이고, 그리고 이 퍼센트 아쉽고 오십 퍼센트 아쉬워도요, 다른 커다란 장점을 보잖아요. 그럼 그걸로 사귀는 거지 단점 갖고 계속해서 지적을 할 것 같으면 연애 못합니다. 그래서 연애를 할 때는 장점을 보세요. 모태솔로 기간이 길어지는 입장에서 이런 생각을 할 거예요. 이런 사람 만나려고 그동안 아무도 안 만나고 이렇게 지킨 줄 알아! 막 이런 거. 하지만 실상을 보면 못 사귄 거잖아요. 내가 오랜 시간 솔로였던 만큼 여신 같은, 그리고 왕자 같은 사람을 사귀어보겠다는 욕심을 생기겠지만 그러지 마시고, 이 연애라는 건 연습입니다. 연습. 남자 간에 여자 간에만 만났었던 그런 연습만 해왔었던 사람이라면 이성을 만나는 방식을 또 배워야 돼요. 그래서 여자는 수다가 많고 불필요한 말이 많구나, 그럼 그 사람한테는 그냥 들어주기만 해도 되는구나를 배우는 연습. 여자들이라면 쓸데없는 시간들을 많이 보냈었던 여자들이라면 남자들하고 대화할 때는 핵심, 그리고 중요한 말만 하는 그런 연습, 이런 것도 다 연습이라는 거죠. 남자는 어떤 성향을 갖고 있고 어떤 스타일인지를 이해하는 연습, 남자라면 여자가 어떤 사람인지를 이해하는 연습을 하는 게 연애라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부족한 점이 있어도 아, 이게 여자의 특성이구나 라고 받아들이고 넘어가면 별게 아닌 걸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자꾸 눈이 높아지면요, 실제로 사귈 만한 가능성이 높은 사람이 나타나도요, 같이 다니기 창피할 것 같아서, 성격이 안 맞는 것 같아서 라는 별의별 이유를 대는 거예요. 그래서 단점이 보여서 이런 점을 아쉬워하면서도 차버리는 겁니다.
모태솔로하고 모태 커플의 결정적인 차이는 바로 여기에서 온다는 거예요. 모태솔로는 정말 운명적인 괜찮은 단 한 사람을 찾는 그런 뇌구조로 발달을 하고요. 모태 커플은요, 연애를 그냥 친구 사귀기 하고 똑같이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친구들을 보면요, 처음부터 나는 진짜 괜찮은 친구를 만날 거야 라는 관점에서 사귀는 게 아니고요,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말하고 얘기하고 하다 보니까 정말 친한 친구가 돼버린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우연히 학창시절에 같은 반이었거나 집이 근처라거나 아니면 같이 여기저기 이제 다니다가 우연하게 취미가 같아서 친해졌거나 이런 우연적인 요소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물론 베프값으로 딱 찍은 경우도 있겠지만 정말 눈도 높고 따지는 게 많아지다 보면 베프값으로 찍었어도 단점 때문에 멀어지는 경우들이 많아요. 하지만 오래 친하게 지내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그런 거하고 상관없이 이 친구의 단점도 있지만 상관없이 친하게 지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친하게 지내다 보니까 더 잘 맞아서 지금까지 베푸는 경우가 많아요. 베푸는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운명이 아니라 오랜 기간 사귀고 그리고 서로 용인해주고 단점도 포용해주고 장점을 보면서 친해지는, 그러다 보니까 잘 맞는 친구가 되었던 것처럼 인연도 마찬가지입니다. 첫눈에 반하고 그 사람을 만나자마자 종소리가 탁 들리고 그 사람만 확 보이고 뭐래도 다 잘 맞고 이런 운명적인 사랑은요, 세상엔 없습니다. 이렇게 가볍게 만나고 이 사람인가 긴가민가 하다가 서로 맞춰나가고 그리고 정말 사랑에 빠지는 그런 경우들도 굉장히 많다는 거. 이 사랑에는요, 정의를 내릴 수 있는 건 없습니다. 그래서 딱딱딱딱 기준을 정해놓고 이거 아니면 안 돼 라고 하시는 분들일수록 절대 만나기가 어렵다. 그래서 우리가 연애를 정말 하고 싶다면 내가 원하는 단 한 가지 이것만큼 꼭 있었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것, 최후의 마지노선 max하고 미니멈을 정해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미니멈의 가장 최후의 보루 이것만큼은 절대 양보할 수 없어, 한 가지만 정하시고요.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은요, 항상 열어놓으세요. 사람은요, 장점이 어디서 올지 모릅니다. 그래서 max라고 하는 건요, 정하지 마시고 사람 중에 성격이 좋으면 이 성격 하나만 보고 만날 수가 있어. 아니면 이 사람의 뭐 외모 하나가 정말 뛰어나면 외모 하나만 보고 만날 수 있어. 그럼 나머지는 포기하셔야죠, 당연히. 하지만 포기하더라도 마지막 미니멈 딱 하나, 이것만큼 양보할 수 없어요. 요거 하나만 지키시면 연애는 전혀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